안녕하세요. 조혜련 집사입니다. 아니, 조혜태 골키퍼입니다. <laughs> 잘 지내셨어요? 제가 사랑하는 수영로교회, 정말 제가 진짜 수영로교회 많이 갔었어요. 그리고 성경 읽어야 된다고 바람을 잡고 나서 엄청난 변화. 다들 말씀 녹음하고 성경 공부하고 진짜 그 얘기를 들었어요. 수영이라도 해서 가고 싶어 정말. 비행기가 없다면. 네. 이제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이 된다고 했는데요. 저한테 그럼 바라는 게 뭡니까? 그게 뭐예요? <laughs> 이거 뭐야? 2021년, 22년 연말 연초 특별 새벽 기도회 주제? 이건 담임 목사님한테, 이규현 목사님한테 드려야지. 이걸 왜 저한테 주세요? 뭐야? 아, 에스더! 아, 야, 에스더를 한다 이거잖아요. 그러면 이거구나. 아, 알겠다. 이제 담임 목사님이 요 특별 새벽 기도회 에스더에 대해서 쫙 이야기를 해주실 텐데, 조혜련은 바람을 잡아라. 개괄적인 이야기를 스토리로 이렇게 좀 해달라, 이런 거 아닙니까? 아이고, 이런 영광을 주시다니. 감히 제가 뭐라고. 그렇지만 자, 하라고 하면 합니다. 죽으면 죽으리라. 누가 많이 한 말인데 그렇습니다. 그 에스더가 한 그 말 그대로 저도 한다면 한다라는 내용으로 지금부터 그러면은 개괄적으로 스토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 자, 에스더. 정말 우리나라에도 에스더란 이름을 많이 써요. 여에스더라는 의사 선생님도 있고, 제 주위에는 김에스더. 왜 에스더라는 이름을 많이 쓸까? 이 성경을 보면 에스더는 너무 멋진 여자예요. 한 여성이 엄청난 일을 해냅니다. 그 에스더 오늘 파보도록 합니다. 66권을 쭉 읽다 보면 여성들의 이야기가 이렇게 나오는데 룻도 있고 말이요. 근데 이 에스더는 야, 이것도 좋아. <laughs> 에스더는 페르시아에서 살았던 왕비입니다. 에스더의 남편이 누군지 아세요? 영화 300. 예, 여기에 크세르크세스라는 왕이 있어요. 300 진짜 그리스의 이 용사들하고 몇십만 대군이 싸워서 지잖아. 그 사람이 크세르크세스. 이 사람이 이 에스더의 남편입니다. 근데 이 에스더의 영화의 이제 배경, 그게 이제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잖아요. 그러니까 성경은 진짜로 있는 그 얘기죠. 에스더는 정말 실존하는 인물이었습니다. 근데 이 에스더라는 성경을 보면 기가 막힌 게, 와, 다른 데하고는 다르게 하나님이란 존재를 거의 언급하지 않아요. 선지자도 안 나와. 그런데 전체적인 연출, 디렉터가 누구냐? 바로 하나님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. 이 에스더에는 중요한 인물이 나옵니다. 아까 말하는 크세르크세스, 아하수에로 왕이라는 사람이 있고, 그 다음에 그 부인 에스더, 그 다음에 이 에스더의 삼촌 모르드개, 모르게가 아니라 모르드개, 그 다음에 아주 나쁜 사람 하만, 이름도 이상하잖아. 하만 이상하잖아. 요렇게 이제 등장을 하는데, 전체 총지휘자, 프로듀서가 누구냐? 하나님입니다. 갓. 우리 하나님이 멋지게 보이지 않게 등장을 합니다. 모든 걸 이끌고 나가십니다. 그 이야기를 한번 우리가 1장부터 10장을 쭉 개괄적으로 본다면, 처음에 야, 술 파티가 이루어져요. 크세르크세스가 그렇게 전쟁에도 지고 하면서 부어라 마셔라. 얼마를 마시냐면 180일 모자라 플러스 7일, 187일을 계속 마셔. 그러다가 이제 술이 약간 취하니까, 야, 저 부인 와스디 좀 오라 그래. 응? 너무 이쁘니까 이 사람들한테 좀 보여주려고 그랬더니 와스디가 삐진 거야. 아니 뭐 술 먹고 나한테 뭐 오라 가라야. 아, 됐다 그래. 나 못 가. 그러니까는 이게 왕이 엄청난 이 페르시아 왕의 명령인데 안 듣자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바람을 잡습니다. 이거 말도 안 됩니다. 어떻게 남편이 오라고 하는데 이럽니까? 이게 다 본보기가 돼갖고 우리 집안 부인들도 다 말을 안 듣고 요거 아예 뿌리를 끊어내야 됩니다 하면서 왕비를 폐위시키라고 하는 거예요. 그걸 또 귀가 얇아. 들어! 그래갖고 와스디가 아웃됩니다. 이 이야기가 1장에 쭉 나와요. 그러다가 자, 2장에 새로운 왕비를 뽑는데 이 처녀들이 다 등장해요. 이걸 뮤지컬로 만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페르시아의 그 화려한 막 정말 향수 뿌리고 왕비가 되게 해서 쫙 나아가잖아. 그 중에 에스더가 있는 거야. 참 진짜 하나님이 에스더를 등장시키면서 그 많은 처녀 중에 가장 예쁘게 그냥 라이트를 막 <laughs> 비치면서 에스더가 그 왕 눈에 들어옵니다. 그러면서 너 왕비 해라. 그래서 에스더가 왕비가 됩니다. 근데 이 에스더에게는 삼촌이 있다라는 게 이제 등장이 돼요. 그게 바로 모르드개입니다. 모르드개는 누구냐면 베냐민 지파 사람이라고 그래요. 어? 뭐야? 이게 배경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우리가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다가 이 고레스 왕을 통해서 전부 다 니네 나라로 돌아가, 가고 싶은 사람은 가 해서 돌아가는 사람이 있었어요. 1차는 스룹바벨 해서 이제 쭉쭉 가잖아요. 막 에스라 그 학자도 가고. 그런데 이 페르시아 지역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지. 그걸 디아스포라라고 하잖아요.
그 중에 모르드개가 있었던, 에스더도 있었던 거죠. 근데 이 모르드개, 베냐민 지파, 이 사람은 이 마음속에 여호와 하나님이 있었던 거예요. 그런데 이 모르드개가 이 에스더를 돌보고 이렇게 생활을 했는데, 야, 그러다 갑자기 한 인물이 등장하는데 그게 바로 우리가 싫어하는 하만. 하만이 왕 바로 밑이라고 표현을 해요. 성경을 보면. 근데 이 하만이 어딜 가든 다 하만 뭐 장군 오셨습니까? 거의 이런데 모르드개는 성문 앞에 이렇게 앉아서 하만이 오던 말든 인사를 안 하는 거야. 절 안 하냐? 안 해. 그래서 뚜껑이 열려요, 하만이. 야, 쟤 뭐야? 유대인이라는 거야. 유다인. 아, 쟤 안 되겠다. 아예 쟤를 없애버리는데 쟤뿐만이 아니라 아예 이 유대인, 이 이스라엘 이 족속들을 다 멸살시킬 거야. 다 없애버릴 거야 라는 마음을 먹습니다. 그리고 은 만달란트. 이게 엄청난 돈이에요. 은 만달란트. 그거를 아하수에로 왕한테 주면서, 아, 내가 정말 너무도 싫어하는 한 민족이 있는데 그거 이렇게 몰살시키려고 하는데 요거 받으시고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. 그래서 인장반지를 빼서 그렇게 해라. 네가 마음에 안 들면 찍어줘요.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? 난리가 난 거죠.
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. 그랬더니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제 이 시간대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이다. 죽으면 죽으리이다.